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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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그대를 조금 순간 충분히 사랑했던 그날 한동안 나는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아침을 알리는 전화기 소리에 깨어나 손부화기를 들면 사랑해 하는 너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 못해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살 수 있게. 남자답게.
감사합니다. 어머, 잘들 계셨어요? 얼마나 잘 계셨나? 손 한 번만 흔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지원이 잘 보이시죠? 저는 여러분들이 얼굴이 다 안 보여요. 그래서 지원이가 확인할 길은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밖에는 확인할 길이 없어. 잘 사신 분들만 박수 함성! 좋습니다. 어머, 물 좀 한 모금 마시고 해도 될까요? 아유, 이렇게 또 착하실 수가 없어. 물 좀 마실게요. 잘생겼다 누구야? 잘생겼다 누구야 누구? 적어도 예쁘다라고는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요. 내가 뭐 잘생긴 거나 예쁜 거나 똑같지요. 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큰 에너지를 같이 나누고 느끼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무대에서 여러분들까지 너무 멀어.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제가 잘 보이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쁘게 나와요? 아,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부터 지원이랑 함께 달려야 되는데 방금 전에 에너지보다는 조금 더 up이 돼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많은 가수분들 나오실 건데 그분들에게 쏟아야 될 에너지를 또 충전하려면 지금 저랑 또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런 마음으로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화이팅 넘치는 노래를 이번에 이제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횡성의 힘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지원이가 사랑해 우리 자기야 하면 여러분들은 화이팅만 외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얼마나 잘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우리 자기야. 이 정도로 나오면 안 되지. 사랑해 우리 자기야.
좋습니다. 이 에너지 그대로 갈 건데요. 지원이가 마이크를 넘기면 여러분들은 박자를 착 타고 들어가서 화이팅을 아주 힘차게 해주시면 됩니다. 약속! 나는 정말 이거 지원이랑 같이 잘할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만 박수! 좋습니다. 이 에너지 그대로 가지고 지원이의 자기 화이팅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받고 갈게요. 다 같이 박수!
자기야 화이팅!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내가 여기에 있어요. 벌떡 일어나서 크게 한번 소리 질러. 간다 간다 달려간다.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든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보여줘봐 그래 honey honey honey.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화이팅!
아, 작아 작아. 다시 한번. 자기야! 좋습니다. 이 에너지 가지고 다시 한번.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 힘을 내요 미스터 자기, 어디든 불러주세요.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 간다 간다 달려간다. 한 바퀴 둘러봐 이제 허니. 한번 보여줘봐 그래 honey honey honey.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화이팅! 여보 당신 사랑해요. 자기야 화이팅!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가 옆에 있잖아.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고마워 한번 줘봐요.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찾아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
자기야 1, 2, 3, 4 화이팅! 1, 2, 3, 4 다 같이 박수해요! 야, 나는 화이팅 박자 잘 타고 들어가셨다. 손 한번 들어. 어디서 제일 많이 나왔나? 진짜 진심으로. 진짜예요? 이렇게 잘하셨다고? 사랑해 우리 횡성! 좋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와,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화이팅을 하니까 이제 점점 슬슬 열이 막 나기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들 안 덥죠? 나만 혼자 더운가? 괜찮아요? 얼마까지만 해도 덥다 덥다 더워 죽겠다 더워 죽겠다 했는데 이젠 좀 쌀쌀해요. 그쵸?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이제 이 열을 좀 같이 올려볼 거예요. 조금이라도 내 속에서 열이 나면 내 몸에 있는 병들이 조금씩 치료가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몸에서 건강한 에너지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려면 말을 하든 손뼉을 치든 뭐 손을 흔들든 춤을 추든 계속 열을 좀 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렇죠. 오늘은 모두가 다 행복하고 건강해야 되는 날이니까 그렇게 같이 건강한 에너지 같이 뿜어내면서 이 시간 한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제대로 노실 준비는 되셨어요? <laughs> 아까랑 또 에너지가 달라졌네. 노실 준비 다 되셨나요? 진짜 되신 분들만 박수 한번 쳐! 그런데 왜 거기 끄트머리는 안 하는 거야? 거기도 준비됐죠? 좋습니다. 저는 다 보입니다, 지금. 좋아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열정만큼이나 우리 강원특별자치도 우리 도민 여러분들 생활체육대회, 그 생활이 뭐예요? 생활체육은 건강입니다. 오늘 그 건강한 에너지 여러분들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갈 건데요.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Oh, baby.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제가 누구죠? 지원이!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누구라고요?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다같이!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예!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랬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었죠.
감사합니다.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와우. 여러분! 안 들려! 여러분! 즐거우신 만큼 박수! 박수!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때 앞에를 찾아가지 마. 너의 모습이 보고 싶지 않아서 너를 쉬고파 내 방식대로 사랑을 할수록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감사합니다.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하시고 우리 강원특별자치도 화이팅!
오빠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를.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저편 세월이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박자에 맞춰서. 네! 그렇죠, 그렇죠. 야, 진짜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어머, 뒤로 더 가고 싶었는데 음악이 잘 안 들려가지고 더 가고 싶어도 못 갔어요. 야, 아니 근데 내려갔더니 어쩜 그렇게 흥이 다들 그렇게 많으세요. 어머, 나 안 내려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와, 일로 와요? 나 그럼 무대 밑에서 노래 부를까? 어머, 미치겠네. 나 못 가? 그래, 좋아. 이제부터 그러면 어차피 여러분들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지원이가 여기까지 왔는데, 가까이서 어떻게 노래나 같이 불러볼까요? 뭐 딴 거 있어요. 오늘 같은 날은 같이 노래 부르고 노는 거지 뭐. 맞아요, 맞아요. 맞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와, 그럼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얼마나 노래를 그동안 많이 참고 숨겨놨다가 오늘 다 토해내는 여러분들 되시라고 지원이가 같이 부를 건데 얼마나 열심히 부르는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같이 불러도 될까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곡이 됩니다. 언제 또 지원이가 여러분들과 마주해서 이렇게 노래를 부를 날이 또 있을까 싶지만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돼서 이 시간 잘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다음에 뵙는 그날까지 정말 더 대박난 여러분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같이 멋지게 마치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양손 머리 위로. 그리고 우리 밝은 내일을 위해서 반짝반짝 비춰주세요. 반짝반짝! 박수! 하! 다 같이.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도려내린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그리움이 지쳐서 시작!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 박수! 이제 더 신나게 준비하시고 1, 2, 1, 2, 3. 내 꽃불새 어디? 언덕 위에 시작! 이리 찾아보내는 이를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아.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 건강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대박 나세요! 낙동강의 강바람에 치마폭이 스치며 군인 돌아보니 소식이 갈매기 사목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아야 노을 져라 사태를 져라. 다같이 해요. 아야 노을 져라 사태를 져라.